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왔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예, 하이파이브. <laughs> 한 주 동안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셨죠? 행복하고 무탈하게 좋은 한 주 보내셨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처음 가지고 온 브랜드예요. 바로 지오다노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지오다노 측과 같이 일하게 될 기회가 돼서 이렇게 하울 비디오를 준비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옷들은 바로 모델인 전지현 씨가 광고에서 입은 그 룩 그대로 20벌을 제가 지금 받아왔는데, 지금부터 전지현 씨가 입었던 옷 20벌, 이게 총 9개의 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어보고 모델인 전지현 씨와 일반인 몸매인 <laughs> 저와 또 어떻게 다를지 그런 것도 보여드리고, 또 첫 번째 룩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들이라 꺼내볼게요. 짜잔! 린넨 자켓, 린넨 팬츠, 거기에 깔끔하게 블랙 라운드 티셔츠를 매치한 룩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여름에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이렇게 입는 거를 되게 저는 뭐라 해야 되지? 로망 룩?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꾸안꾸 시크한. 제가 린넨 소재로 된 옷을 고를 때 가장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약간 아주 희지 않은 오트밀 컬러 같은 거에 약간 짙은 컬러감이 조금씩 섞여 들어있는 그 린넨 특유의 가장 예쁜 그 컬러 아시죠? 그거예요. 바지 라인은 살짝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허벅지 부분은 약간 여유가 있고 종아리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혼연율이 마 64%, 면 36%, 대망의 린넨 자켓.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너무 잘 입는 아이템이죠. 자켓 너무 예쁘네요. 짜잔! 너무 기본, 클래식, 깔끔. 정말 지금 딱 열자마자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단추가 있는데 단추가 아주 짙은 무광 느낌의 초콜릿색 컬러거든요. 이게 여기서 멀리서 보면 소재하고 단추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요. 예쁘다. 소재는 아까 바지하고 동일할 것 같아요. 그 약간 도톰한 듯한 린넨 소재인데, 제가 지금 자켓을 살펴봤는데 그냥 정말 너무 잘 나온 자켓이에요. 장롱에 놓고 꾸준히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켓이고, 보면 얇은 린넨 자켓인데도 안에 안감 처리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안감이 여기 밑에까지 다 붙어 있으면 여름 옷은 덥잖아요. 그래서 여기 등 부분에 안감이 이렇게 반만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그런 것도 좋고, 이런 데도 다 꼼꼼하게 안에 안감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소매에, 이렇게 자켓 소매에 단추 들어간 디테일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똑같은 컬러와 소재의 단추가 두 개 들어있네요. 좋아, 좋아. 여기에 깔끔지게 블랙 티셔츠 하나 딱 입어주는, 그죠? 이럴 땐 안에를 힘준 걸 입으면 안 돼. 깔끔한 거. 따라! 그냥 기본 round neck 티셔츠인데 약간 찰랑함이 있어요. 찰랑함이 있어서 몸에 예쁘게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스몰인데도 옷 자체가 약간 루즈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슬림한, 쬐끄만 스몰이 아니고 혼용률은 면 100%. 따라! 자켓, 그다음에 린넨 팬츠, 안에는 실키한 느낌이 드는 면 티셔츠 지금 다 입었는데 우선은 자켓 사이즈는 미디움하길 정말 잘했네요. 제가 평소에 5 입고 그냥 웬만하면 다 스몰 입거든요. 근데 자켓을 미디움 시켰는데 핏이 살짝 여유 있는 그 루즈 핏 있죠? 그게 딱 잘 나오네요. 그래서 사이즈 참고하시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요런데 이런 초콜릿색 단추 달린 거 너무 예쁘죠? 그거랑 안에 이렇게 이너로 입은 블랙. 그리고 이 블랙 티셔츠가 약간 좀 광택감이 있거든요. 면 100%인데도. 그래서 좀 입었을 때 너무 무뚝뚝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넥도 웬만큼 파였고 자켓이 어깨 패드가 살짝 들어있거든요. 그렇게 두꺼운 패드는 아닌데 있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 어깨가 약간 좀 이렇게 서 있는 봉긋한 그런 느낌이 있죠. 미디움을 시켜서 옷이 약간 루즈한 느낌이 있긴 한데 옷이 남성적인 자켓이 아니에요. 핏이 되게 여자 몸에 어울리는 그런 좀 얌전하게 떨어지는 오히려 그런 자켓이고, 근데 좀 더 편안하고 조금 더 트렌디하게 이렇게 입으려면 사이즈 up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미디움이 딱 좋다는 생각을 진짜 계속하거든요. 바지 핏은 딱 갈수록 좁아지는 정말 자주 입는 그 슬랙스 핏 있죠? 그거예요. 길이는 제가 164인데 복숭아뼈 위로 살짝 올라오거든요. 린넨 소재인데 면이 같이 섞여서 그런지 지금 이렇게 입을 때도 이렇게 까끌까끌한 느낌 전혀 없고 그냥 부드럽고 편하거든요. 지금 속옷은 스킨색을 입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비치진 않는데 검은 색깔 옷 부분이 이렇게 비쳐요. 그죠? 근데 어차피 이렇게 밝은 색깔 바지 입을 때는 속옷은 좀 조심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어서 유행 상관없이 그냥 옷장에 넣어놓고 해마다 꺼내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거든요. 이런 핏이 또 상의를 아무거나 입어도 그냥 편안하게 데일리 룩으로 매치하기가 되게 좋은 그런 핏이에요. 기본 핏.
그 다음 룩은 제가 좀 좋아하는 여름 옷 중에 하나예요. 바로 요거 약간 차가운 소재의 약간 찰랑이는 니트 아시죠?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짜란! 아주 짜잘짜잘한 체크무늬 슬랙스를 입은 룩이에요. 화이트, 그 다음에 브라운, 블랙 요렇게 세 가지가 교차되어 있는 체크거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린넨 슬랙스처럼 비슷해요. 허벅지는 여유가 있고 가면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소재는
폴리에스터 65%, 레이온 31%, 폴리우레탄 4%. 이건 딱 제가 상상한 그 니트네요. 좋아 좋아. 이게 여름에 진짜 잘 입히거든요. 특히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 들어올 때. 짜란! 그냥 딱 기본 라운드. 소매도 그렇게 엄청 짤뚱한 느낌이 아니에요. 컬러가 참 괜찮은데 정말 화이트가 많이 섞인 아주 옅은 베이지? 그래서 톤 구분 없이 잘 입을 만한 베이지인 것 같아요. 그 소재는 레이온 63%, 나일론 37%. 소재가 이렇게 만져만 봐도 되게 가볍고 통기성 좋은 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손에 만질 때 되게 시원할 것 같은 그 특유의 느낌이 있어요. 따라! 지금 위아래 다 입었는데 예상했던 것처럼 일단은 니트가 마음에 들어요. 지금 저는 안에 짙은색 브라를 입어서 요 정도로 시어하게 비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팔 길이는 팔꿈치 살짝 위에까지 올라와서 되게 짧은 팔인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반팔이에요, 반팔. 그리고 라운드 부분도 여기가 좀 쫀쫀한 그런 느낌이 있고, 저는 지금 이걸 풀으면 여기까지 와요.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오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안으로 말아 넣었거든요. 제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컬러거든요. 아주 아주 옅은 베이지 끼만 있는 흰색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톤 구분 없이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오히려 흰색보다도 더 손이 자주 갈 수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바지 핏은 지금 제가 입은 슬랙스 핏들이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허벅지는 그냥 여유 있게 붙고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듯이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라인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저는 발목에 복숭아뼈 위로 올라오는데 이것도 바지가 굉장히 부드럽고 엄청 편해요. 여름에 이렇게 입으면 깔끔하면서도 좀 세련된 느낌?
그 다음 아이템은 아마 여름에 가장 손이 많이 가게 되는 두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린넨 셔츠하고 화이트 팬츠 이렇게 두 개거든요. 린넨 셔츠가 화이트를 빼면 섭하지. <laughs> 제가 또 화이트 셔츠를 많이 좋아하는지라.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렇게 두 개 갖고 왔거든요. 사이즈는 둘 다 미디움. 셔츠는 정말 기본 셔츠예요. 카라 달렸고 단추 끝까지 다 있고, 그다음에 뒤로 돌리면 여기 이렇게 핀턱 주름이 중앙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혼용률이 면 75%에 마 28%. 린넨보다는 면의 혼용률이 더 높은 셔츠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름은 좀 덜 가지 않을까 해요. 린넨 제품이 셔츠 같은 거 특히 여기 팔꿈치 부분에 주름이 엄청 자주 가거든요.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면. 요게 화이트.
근데 컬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새파란 화이트가 아니고요. 약간 노란기가 도는 아이보리에 더 가까운 그런 컬러거든요. 디자인은 앞에 보여드린 옐로우 컬러하고 똑같은 디자인이고요. 짜잔! 여기에 같이 매칭할 화이트 팬츠는 오드리 팬츠래요. 오드리 팬츠. 이거 약간 뭐라 그래야지? 약간 코팅된 듯한 소재인데 살짝 그 프라다 원단 아시죠? 약간 그거처럼 약간 무광에 매트한데 살짝 코팅된 듯한 그런 소재인데 요런 게 바지를 입으면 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있거든요. 소재가 약간 되게 오피스룩에 잘 맞을 소재예요. 이 팬츠는 굉장히 일자 팬츠네요. 그죠? 혼용률을 볼게요. 혼용률은 폴리에스터 55%, 면 42%, 폴리우레탄 3%. 그래서 폴리랑 면 혼방이거든요. 제가 딱 보니까 좋은 게 화이트 팬츠가 항상 비침이 걱정되잖아요. 언더웨어 비침. 허리부터 엉덩이 있는 데만큼 보이세요? 안감이 들어가 있어요. 공단으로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입었는데 일단은 셔츠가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요렇게 단추를 이렇게 좀 풀러서 입을 때 이렇게 카라 떨어지는 부분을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카라가 너무 예쁘게 벌어져요. 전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올라오는 스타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누워있고 누워서 잘 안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일단 카라에서 너무 이뻤고 비침은 이 정도로 있어요. 제가 지금 안에 아주 짙은 브라운 컬러의 브라를 입었는데 요 정도로 비치거든요. 그래서 아마 스킨 색깔 속옷 입으시면 거의 안 비치지 않을까. 보시면 여기 지금 안감 들어간 부분이랑 아닌 부분이랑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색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언더웨어 비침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대신에 이렇게 보이는 게 조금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그 점은 고려하셔야겠죠? 근데 뒤에까지 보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핏은 정말 딱 기본 슬림 슬랙스 그 핏이에요. 따라 화이트로 지금 갈아입었는데 브라 비침 보이시죠? 이 정도로 있어요. 근데 여름이고 화이트 셔츠이기 때문에 이 정도 비침은 전 예상을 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고 바지랑 비교했을 때 셔츠가 살짝 더 노란기가 도는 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실물로 보면 바지는 그냥 화이트, 얘는 완전 아이보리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비치는 것도 여름이니까 할 수 있는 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짙은 색 브라를 입는 스타일을 하는데 이런 게 좀 너무 민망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요런 걸 입으면 거의 비침이 없어요. 그냥 여기랑 여기랑 경계가 없으니까.
그 다음 옷은 반팔 니트하고 슬랙스 세트인데 제가 좀 갖고 싶었던 니트예요. 이렇게 브이넥에 단추 똥똥똥똥똥똥똥 달린 거 있죠? 제가 또 단추 디테일을 좀 좋아해서 요거 강추 느낌이 확 오네요. 아, 예쁘다. 이거는 세대를 막론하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분들까지 다 입을 만한 옷인데 요런 게 또 날씬해 보이거든요. 짜라 보면 브이넥이에요. 그래서 일단 브이넥이어서 이런 게 좋은 게 목이 좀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고 단추 디테일이 쫙 들어가 있으면서 보니까 골지가 타닥타닥 들어가 있거든요. 아주 얇게. 그래서 요런 골지가 좀 몸매를 예쁘게 보이면서, 그죠? 좀 이렇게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게 보이는 그런 옷인데 이것도 팔 부분이 아주 짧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팔꿈치 살짝 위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브라운 컬러인데 정말 너무 예쁜 찐 초콜릿 브라운이에요. 혼용률은 레이온 64%, 나일론 37%. 여기에 받쳐 입을 바지로는 베이지 컬러 슬랙스거든요. 핏은 이것도 거의 일자 핏이네요. 그죠? 완전 일자 느낌이고, 와, 근데 이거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옷감이 혼용률은 나일론 39%, 레이온 31%, 마 27%, 폴리우레탄 3%. 되게 차갑고 약간 좀 광택 나는 듯한 그런 소재거든요.
따라! 깔끔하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요런 초콜릿 컬러가 조금 고급져 보이는 이 상의가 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컬러도 너무 예쁘고 핏도 너무 잘 나와요. 차가운 니트 소재라서 몸에 감기는 느낌도 되게 시원하고 팬츠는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런 라인인데 바지 소재가 굉장히 저는 이런 소재를 처음 입어봐서 약간 매끈하고 얇은, 그래서 입으면 되게 부드럽게 매끈하게 들어가는데 코팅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니트 컬러가 정말 예쁘거든요. 아주 딥한 그러면서도 웜한 브라운인데 요거 컬러가 너무 이뻐요. 컬러가 확실히 골지 소재라서 그런지 좀 늘씬해 보이는 면이 있어요.
그 다음은 여름에 갖고 다니면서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그 니트 가디건인데 그 바람막이나 에어컨 밑에서 입기 좋은 그 가디건일 것 같아요. 딱 제 예상이 맞았네요. 딱 그 가디건인데 색이 좀 차분하고 여성스러운 베이지예요. 여기 약간 자개 컬러 그런 단추가 브이넥으로 빠지면서 싹 달려있고 양쪽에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풀러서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혼용률은 면 100%. 이 가디건 안에 깔끔하게 화이트 컬러 기본 나시티 하나 있죠. 그렇게 딱 받쳐 입는 룩이거든요. 짜란! 그냥 면 화이트 기본 얇은 라운드넥 나시 티셔츠예요. 여기 혼용률은 면 100%. 그래서 면 100% 나시 티셔츠, 면 100% 가디건이라 혼용률도 좋고, 가디건, 그 다음에 린넨 나시티, 거기에 밑에 저는 베이지색 슬랙스 입었거든요. 근데 요것도 컬러가 제가 앞서서 보여드린 그 반팔 시어한 니트 있죠? 그것처럼 컬러가 너무 청순하게 떨어지는 기본 베이지 컬러인데 노랗지도 않고 탁하지도 않고 너무 예쁜 베이지 컬러예요. 약간 스킨 컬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전 컬러가 마음에 들고, 핏은 저한테 약간 엉덩이 반 정도 덮는 기장이거든요. 키 164? 아니, 이 정도로 비쳐요. 전 지금 짙은색 브라를 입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비치고 좀 깊게 파진 넥이라서 시원해 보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 파진 부분에 이런 처리가 좀 많이 흐물흐물하지 않도록 오래 입어도 짱짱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온 것 같고, 대신에 저한테 암홀이 약간 떠요. 그래서 암홀이 조금 뜨는데 요거는 좀 개인별 체형 차이가 있을 것 같고, 너무 여름 데일리 룩이죠. 너무 여름 데일리 룩이고 너무 오피스 룩이야. 스킨 베이지 이 컬러 가디건 때문에 그냥 기본 슬랙스 룩이 좀 feminine함이 좀 추가가 되는, 이 가디건이 얇고 시어하고 그래서 좀 여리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 feminine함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소매를 걷어 입지 않으면 아래에 시보리가 있어서 이 정도 느낌이에요.
그 다음 룩은 기본이죠. 여름에 린넨 반팔 티셔츠에 깔끔한 그레이 슬랙스를 같이 입는 룩이거든요. 시어하게 비치는 티셔츠거든요. 이런 데는 또 시크하게, 그죠? 이렇게 좀 짙은 컬러에 뭐 블랙 컬러에 bralette 같은 거 그런 거 입어주면 예쁘죠. 그래서 저는 미디움으로 아주 넉넉한 사이즈 골랐어요. 그래서 혼용률은 마 55%, 폴리에스터 45%. 요런 린넨 티셔츠도 완전 여름 데일리 룩이거든요. 뭐 슬랙스뿐만이 아니라 밑에 뭐 스커트를 입어도 되고 뭐 청바지를 입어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은 슬랙스인데 컬러명이 grayish 카키였거든요. 근데 진짜로 컬러가 그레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카키빛이 있어요. 좀 흔하지 않은 그레이색이네요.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제 생각에는 제가 오늘 갖고 온 슬랙스 중에 가장 좀 짤뚱한 핏이 아닐까 하는데 아랫단에 이렇게 롤업되어 있는 그런 디테일이 있고, 소재가 폴리에스터 70, 레이온 25, 폴리우레탄 5%.
시어한 린넨 셔츠에 high waist baggy fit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슬랙스인데 바지 기장이 제가 오늘 입어본 슬랙스 중에 가장 짤뚱하거든요. 근데 제 키가 164니까 기장 참고하시고, 그리고 또 입어본 것 중에 가장 하이 웨이스트예요. 그래서 완전 배꼽 위에 허리 중간까지 올라오고 여기 이렇게 핀턱 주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주름이 져 있고 아래까지 이렇게 느낌 보이시죠? 그리고 엉덩이랑 허벅지 부분이 가장 여유가 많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핏은 정말 편해요. 편하고 여유가 있고 조이는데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셔츠는 여기 완전 화이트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안에 짙은 컬러 브라를 입었는데 요 정도로 완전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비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스킨 컬러 이너웨어를 챙겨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요렇게 입는 것도 여름엔 이쁘더라고요. 바깥으로 빼서 입으면 이렇게 완전 릴렉스하고 편한 룩이에요. 자, 안에 넣어서 입으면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나고, 빼서 입으면 정말 루즈하고 편한 그런 데일리 룩의 느낌인데, 이게 팬츠가 굉장히 컬러도 그렇고 옷감의 재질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짜란! 요런 무뚝뚝한 린넨 화이트 반팔 셔츠에 새틴 롱 원피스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 진짜 이쁘거든요. 제가 새틴 원피스 안 입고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이 티셔츠는 이건 레이어드야. 그래서 요렇게도 여름에 연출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티셔츠가 진짜 다용도로 사용하기가 여름에 진짜 진짜 좋아요.
그 다음 룩은 짜잔! 상큼한 노란색 셔츠에 화이트 팬츠를 입은 룩이에요. 바지는 슬림 스트레이트 핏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고 완전 그 데님, 코튼 데님 그 두께예요. 그리고 신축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스트레이트 핏인데 밑으로 갈수록 살짝씩 좁아지면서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바지 금속 부분은 다 이런 실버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혼용률은 면 99%, 폴리우레탄 1%. 딱 기본 라운드 티셔츠인데 너무 얇고 너무 가볍네요. 컬러가 아주 짙은 노란색인데 그 맛있는 계란 노른자색? <laughs> 그런 색이에요. 혼용률은 면 100%.
상큼한 노란색 티셔츠, 거기에 화이트 스트레이트 진인데 지금 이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두께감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고, 기장은 딱 복숭아뼈 위까지 올라오거든요. 제가 보기에 이거는 두께감이 좀 있어서 한여름에는 더워서 못 입을 것 같고, 대신에 한여름 빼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렇게 좀 도톰해야 안에 입은 이너웨어가 비치지 않는 그런 점은 또 있죠. 그래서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 위에 입은 티셔츠는 굉장히 부드럽고 살짝의 이런 비침이 있고 이런 좀 텍스처감 보이시죠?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라서 꽤 길게 올라오는데 저한테는 배꼽을 덮는 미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롭하게 안에 넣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겠죠.
그레이 컬러의 린넨 티셔츠하고 스키니 팬츠거든요. 근데 제가 스키니 팬츠가 정말 정말 오랜만이에요. 완전 블랙, 완전 매트 블랙 스키니진이거든요. 와, 이거는 메탈 부분도 다 블랙이에요. 정말 all black. 스키니 팬츠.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블랙이고 스키니고 신축성 좋고 해서 진짜 레깅스처럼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혼용률은 면 70, 폴리에스터 19, 레이온 10, 폴리우레탄 1. 짜란! 같이 코디된 게 요 린넨 티셔츠였어요. 그레이 컬러인데 완전 차가운 그레이가 아니라 이것도 무슨 약간 카키 그레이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영문 프린트가 있는 그런 룩인데
짜란! 스키니진. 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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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입었어요. 와, 근데 아쉬운 게 저한테 살짝 사이즈가 미스기는 해요. 이게 지금 26인데 이런 부분이 좀 큰 거 보이시죠? 이것도 크고 이런 데도 지금 커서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26 잘 입는 편인데 이건 허리부터 시작해서 좀 큰 편이고 상의는 정말 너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롱한 기장의 린넨 티셔츠예요. 이것도 린넨이라서 요 정도 비침은 있고 여기에 문구가 써있고 바지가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스키니진이거든요. 그래서 더 딱 맞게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한 사이즈 다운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근데 신축성이 있어서 그런지 엄청 편해요, 레깅스처럼.
그 다음은 레깅스하고 탱크탑이거든요. 전 지오다노에서 레깅스도 나오는지 몰랐어요. 근데 전지현 씨 그 착장을 보는데 엄청 땡기더라고요. 이거 완전 편한 면 레깅스네요. 전 약간 요가복 같은 거 생각했거든요. 뭔지 아시죠? 그냥 약간 도톰하게 한 겹 더 덧대어진 그 정도 디테일이 보이고 소재는 면 48, 레이온 48, 폴리우레탄 4.
아, 레깅스 입었는데 저 레깅스 너무 만족이에요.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일단은 얇아요. 이게 얇아가지고 입을 때 이렇게 발목까지 다 내려오는 기장이니까 이게 더울 수가 있잖아요, 요즘. 근데 너무 가볍고 <laughs> 저 이거 바로 홈웨어 <laughs> 찜인데? 레깅스 괜찮네요. 편해요. 편하고 저한테 배꼽 위까지 다 덮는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기장감도 좋고 면이라서 부드럽고 이렇게 뻑뻑한 거 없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피트니스 레깅스에서 입을 수 있는 그 운동복 재질 그런 거 아니고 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위에는 린넨 나시탑 입었는데 이렇게 입고 안에 스포츠 브라 입으면 바로 요가 가도 되겠죠. 필라테스에 가도 되고 헬스에 가도 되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운동하러 어디 가는 게 쉽지가 않죠. 가도 안 되는 거고 사람 많이 모이고 밀폐된 장소에는 가면 안 되지만 그래도 조깅을 한다든지 집에서 요즘 홈트도 많이 하고 집에서 운동 많이 하잖아요. 괜찮다. 엄청 편해요. 부드럽고. 이렇게 해서 다 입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저도 지오다노 옷 되게 간만에 입어보는 것 같은데 확실히 이 브랜드만의 느낌이 있죠. 막 트렌디하다기보다는 맨날 맨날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하고 심플한 옷들 그런 거 위주로 많고 또 특히 출근하시는 분들, 회사원분들 출근룩으로 입을 만한 그런 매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다음에 레깅스 <laughs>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이 레깅스가 너무 편하고 좋네요. 이게 운동할 때도 좋을 것 같고 말씀드렸지만 홈웨어로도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레깅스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 들고 빨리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모두 모두 안녕! 바이!